숙소 근처에 있는 해장국집에 가서 아침을 먹고 시작을 해볼 거예요. 오늘은 이십일 코스 십일 킬로미터 걷는 날이라서 매우 매우 수월합니다. 저는 오늘 가방을 메고 걸을 거고요. 내 친구 핸드베리는 오늘도 가방을 맡깁니다. 파이팅! 국밥 최고야.
진짜.
맛있게 먹어. 음, 맛있어. 자, 이십일 코스 시작할게요. 스탬프를 찍어볼까요? 저희는 이십일 코스 스탬프를 찍었고요. 유쾌하신 <laughs> 저기 이십일 코스 어, 안내소 직원분과 되게 신나는 화이팅을 외치고 지금 이십일 코스를 시작합니다.
안내소 직원.
완주! 어, 가보자고 안 했다.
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해녀박물관이라서 이런 노래가 나오는구나.
노동요일 것 같아.
아, 너 똑똑하다.
호, 호, 호.
첫 번째 간세. 연대동산 산이네. 오름인가? 어우, 내려갔다 올라갔다 계단을 <laughs> 난리 법석.
아, 여기 첫 오름 맞아.
오늘 컨디션 어때, 열매?
So good.
It's bad.
항상.
It's good. <laughs> 바람 안 부니까 천국이야, 천국. 진짜. 논밭이 다 돌담으로 돼 있어서 이쁘군. 근데 지금 이거를 한 백 번 본 것 같아. 감흥이 조금 떨어졌어.
아, 길 너무 예뻐, 여기. 이게?
응, 유채꽃이야 이거. 이쁘다. 이렇게 걷다 보면 요런 게 있어요. 삼 킬로미터 걸었고 더 가야 되네. 가자. 종점에 다 와갑니다.
야호.
<laughs> 어, 중간 종점.
중간 종점입니다.
걷고 얼마 안 돼서 중간이 나와가지고 비교적 쉬워 보이지만 중간에서부터 종점까지는 꽤 걸려요. 육 킬로미터만 가면 될 듯?
오늘은 정영호 안정민님의 도움으로 어, 제작됐습니다.
제작되었대요. 감사합니다. 중간 스탬. 아!
오, 와, 완벽 복구다.
와우! 예!
이건지 이건지 기억이 안 나. 사진 한번 보세요. 사진.
아,
노란 색깔 이거.
아 이거? 오케이.
망고 스페셜 먹었다. 네. 저희 아이유. <laughs>
<laughs> 우리 아이유야. 지금 여기 리치망고에서 망고 주스 시켰고요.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분 정도 걸린대요. 망고 주스, 망고 주스, 망.
나 완전 흐물흐물 주스 생각했는데 쉐이크야.
아, 아 이거 찐해. 어.
응. 추워. 하나도 안 달고 진한 망고 맛에 담백하다고 해야 되나? 달달한데 그렇게 달진 않아.
응. 응.
무슨 느낌인지 알지? 근데 내가 생각한 망고 맛은 아니야.
응.
근데 맛있는 맛, 맛있어. 망고 맛이 나긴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시중에 먹던 주스는 좀 망고 시럽 느낌 맛이잖아.
응. 응. 응.
그거에 좀 적응이 돼 있었나 봐.
응.
이게 찐망고네. 저희는 이걸 먹으면서 걷고 있어요. 굉장히 추워요. 날씨는 안 추운데 이걸 먹어서 추워.
맞아.
저기 간세가 있어요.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고 여기서 좀 쉬도록 할게요. 토끼섬 간세. 천연기념물이래. 문주란 자생지. 하도해수욕장 도착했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또 에메랄드야.
어, 이뻐. 와.
와.
아이고. 아, 무릎 아프다. <laughs> 아, 무릎 왜 이렇게 아프지? 와, 바다씨 맑다.
어.
에메랄드야. 산책로 같은 데를 걷고 있어요. 여기는 바다.
아, 화장실 여기네.
어디? 아, 지금 화장실로 가고 있습니다. 응, 에마 갔다 와. 저희는 지금 발가락 양말을 갈아 신으려고 합니다. 땀에 차서 그 상태로 걸으면 발가락이 너무 아프거든요. 그래서 양말을 갈아 신습니다. 휴! 시원해? 살 것 같아?
어. 오늘은 다 젖었어.
그래?
응.
어디 봐. 헉, <gasps> 그러네? 헉, 이거 봐. 젖었어. <laughs> 헉, 이 뭐야? 땀띠인가?
어, 그러게 뭐야?
이 뭐지? 왜 이래 이거? 간지러워.
땀띠 같은데?
땀띠인가 봐.
생긴 게 땀띠야.
어머. 울긋불긋하게 지금 발목에 뭐가 났어요. 아, 바세린을 발라볼까? 예기치 못한 상황들이 발생하네? 와, 우리 발가락 양말 안 신었으면 발 진짜 더 아작났을 듯?
어.
와, 저 수평선 좀 봐. 크다, 지구. 새삼 느껴. 눈이랑 카메라랑 너무 달라.
어.
안 담긴다.
아쉬워.
저희는 원래 지미봉을 가야 되는데 저 뒤에 보이는 산 저게 지미봉이거든요. 다리가 너무 아파서 우회하도록 우회할 거예요. 이미 하고 있지만. 이 길도 종달리 수국길이라는 길인데 이 길도 너무 이뻐.
아. 응.
동영상이야. <laughs> 난 이런 게 좋아. 뜻밖의 좋은 view가 있는 이런 전망?
어, 나도. 나도. 계획이 없던.
어, 나 이거 너무 좋아해.
나도.
지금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어요. 햇빛은 저 있는데 여우비인가? 저희 지금 삼십 분 동안 똥 졸라 참고 걸어와가지고
휴지 챙겨가세요.
일단 그 응가 참는 그 삼십 분 동안 진짜 지옥이었어, 지옥.
삼십 분 정도지?
십팔 코스 저리 가라야. <laughs> 나 진짜 죽을 뻔했어.
진짜.
힘들었다. 저희는 지금 이십일 코스 <laughs> 종점에 도착을 했고요. 스탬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어차피 내일 아침에 일 코스 시작! 아니다! 지금은 숙소라고 가는 말도 안 나와. <laughs> 지금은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숙소 갔다가 좀 쉬고 씻고 저녁 먹을 때 나와서 저녁 먹고 스탬프 이십일 마지막 찍던가 아니면 어떻게든 되겠지. <laughs> 저희가 묵을 종달 스토리입니다. 입실이 네 시인데 지금 두 시 십오 분이거든요. 전화를 한번, 어, 전화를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전화해? 안 돼.
지금 사장님께 전화를 하고 있는데 안 받으셔서 저기서 좀 쉬도록 할게요. 아, 좋다. 이렇게 쉬니까.
진짜.
배고픈데?
나도 너무.
응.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야네.
근데 너도.
드디어 이십일 코스 종점 스탬프!
오늘은 손은규와 임경주님이 도와주셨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반질한데? 그냥 찍어볼까?
어, 반질해서 괜찮을 것 같아. 잘 보고. 두둔.
어.
헐! 제발! <laughs> 아, 진짜 빡쳐. 아, 나. 더 망했어. 아, 몰라. 안녕하세요.
뭐 이런 거 다 있으니까 편하게 쓰시면 되고요.
아, 네. 네.
저희 조식은 따로 없는데 기본적으로 씨씨티비 열두 대 달려 있어서 사각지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아, 네. 네.
퇴실이 원래 내일 열 시인데 미리만 얘기하시면 저희 한두 시간 연장해드려요.
네.
그러니까 조금 천천히 나가시게 되면 얘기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수건이 더 있습니다.
아, 아, 네. 아, 네.
아.
많이 쓰셔도 추가 요금 안 붙고요.
아, 아, 네.
세제 뭐 린스 있으니까 혹시 세탁하실 일 있으면 비어있는 세탁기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궁금하거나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시면 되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사장님께서 이 인실로 업그레이드 해주셨어요. 저희가 원래 커플룸 예약했는데 아 진짜 대박. 너무 좋아.
진짜.
좋다. 세면대는 여기 바깥에 있고 좀 신기한 구조긴 해요. 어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따뜻해. 옷걸이도 이렇게 있고 진짜 좋다. 그치?
응.
여기 전신 거울도 있고 이렇게 샤워실도 넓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오늘 저녁은 피자입니다. 페페로니 피자. 맛있게 먹자.
응.
무릎 패스!
왜 이렇게 예쁜 거야?
허벅지 고통 쩔어.